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사기 십팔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를 공경하고 아버지를 높이고 아버지를 즐겁게 해야 되는, 아버지를 기쁘시게 섬겨야 할 이 아들의 신분을 잘 지키도록 항상 노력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이 신앙이 타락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 믿음 생활에서 이 세상에 죄악된 것이 스며들면은 우리 마음이 부패해지면은 이 신앙이 어떻게 변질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내가 복받는 데 관심을 가집니다. 내가 복받고 내가 잘되고 어, 나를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중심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것과 똑같습니다. 내가 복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를 섬기는 것보다는 내가 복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잘되기를 원하고 내 소원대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잘 되기를 원하는 그것이 가장 앞에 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영적으로 타락할 때 그렇게 나타납니다. 오늘 이 십팔 장에도 계속해서 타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고 하는 재물이 많은 이 사람이 있었는데 자기가 복받기 위해서 한 것이 있습니다. 레위 지파 한 청년을 이 사람이, 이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그 레위 지파 그 청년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와서 너가 나를 위하여서 제사장이 되라 그렇게 말을 하고 그 청년을 자기 집의 제사장으로 이 미가가 세웁니다. 그리고 그, 그 청년에게 내가 너에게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겠다고 하고 약속을 하고 그 청년은 그 집에 머물면서 제사장으로서 그 집에 복을 빌고 그렇게 한 모습이 사사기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타락한 모습이죠. 예, 타락한 모습. 이 십팔 장에도 계속해서 타락한 모습을 기록해 두었는데요. 이 단지파 사람들이, 지금 미가는 에브라임 지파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옆에 사는 단지파 사람이 이 소식을 알고 자기들도 복받기 위해서 이 미가, 미가의 집에 있는 이 제사장을 납치해 옵니다. 그가 그 사람에게, 그들이 그 사람에게 한 말이 오늘 사사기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시면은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미가의 한 집안을 위하여 제사장으로 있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이 젊은이가, 이 미가의 집의 제사장이 마음에 심히 기뻐하고 그것이 훨씬 자기에게 더 이득이 많아서 그 사람을 따라 그리로 갔다. 그러한 기록이 사사기 십팔 장에 있습니다. 얼마나 타락한 시대입니까? 겉으로는 하나님 하나님 하지만은 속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자기 각각 자기 욕심에 일어나는 대로 나를 위해서 축복해라, 나를 위해서 복을 빌어라, 내가 대가를 지불해 줄 테니까 나를 위해서, 내 집안을 위해서, 우리의 지파를 위해서 내가 매일매일 제사 지내고 축복하라. 이러한 내용입니다. 타락한 모습이죠. 예. 여러분, 우리 신앙이 어디 중심에서 신앙 생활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 말씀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말씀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내 생각이 어떻고 나의 계획이 어떻고 내가 원하는 것이 어떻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은 어떻게 지시하셨는지, 하나님을 근거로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없고 자기 생각이 성경의 자리에 들어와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타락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비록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이 세상에 죄악된 것이 우리 마음에 얼마든지 스며듭니다. 스며들면은 점점 점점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마음은 하나님하고 멀어지고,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내 중심으로 전락돼 버립니다. 그러면은 내가 복받기를 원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타락한 자, 타락한 신앙인이 되기가 아주 쉽습니다. 이 사사기에서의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신 것이 있는데 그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은 그 시대에 왕이 없으므로 그랬습니다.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 왕이 없었다는 말은 내가 누구에게 순종하지, 내가 누구를 섬겨야 할지, 내가 누구에게 제재를 받지, 그러한 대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 없으면은 나에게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실제 나의 삶에는 하나님이 없, 없단 말입니다. 이 타락한 시대, 이 사사기의 특징이 하나님이 없단 말입니다. 그가 섬길 하나님이 그의 삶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살죠. 내가 옳다고 하는 대로 살죠. 내가 복된다고 하는 길로 가지요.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들어오지요. 출애굽기 오십 장에 보면은 요셉이 그 형들에게 한 말 있죠. 내가 하나님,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일지라도 자기 위에 자기가 섬겨야 할 분이 분명히 계셨어요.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 여러 성도 여러분, 나보다 높으신 분이 분명히 계셔야 됩니다. 즉, 내가 그분께 충성하고 내가 그분께 그분을 섬기고 그분의 뜻을 받들어 섬기고 나 자신을 죽이고 하는 대상이 분명히 계셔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실제의 나의 삶에는 내 위에는 아무도 없고 내가 주인 노릇하고 내가 왕 노릇한다면은 여러분 잘못입니다. 크게 잘못입니다. 이 사사기의 특징이 왕이 없으므로 이렇게 타락해진 것입니다. 왕이 없으므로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그렇게 결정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 사사기의 아주 대표적인 사람이 삼손입니다. 사사기 십사 장 일 절부터 보시면은 이 삼손은 하나님께로부터 성별받은 사사지요. 이 사사인데 하나님의 대적, 이스라엘의 대적 블레셋의 사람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시를 하셨죠. 이방인과 혼인하지 말아라고, 이방인을 사랑하지 말아라고, 이방인과 함께 음식도 먹지 말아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삼손은 사사라고 하는 신분까지도 가졌는데도 그는 블레셋 여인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삼손이 그의 부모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저 블레셋 저 여인을 내가 사랑하니 아내로 삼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했을 때 그 부모가 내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는 것은 크게 잘못이다. 그렇게 지적해 줍니다. 그럴 때에 이 삼손이 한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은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니, 예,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게 해달라고 그의 아버지에게 부탁합니다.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니 그 여자에게 가고 싶다라고 삼손이 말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이 세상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이렇게 죄악된 사상이 나를 이렇게 물들여서 타락한 신앙생활을 하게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조심하고 자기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시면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녀, 자녀로서 자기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그리고 공경하는 거 마땅하다 말이죠. 자녀로서. 그것이 자녀의 도리예요. 자기 생각에 맞지 않다고 해서 거절한다든가 그렇게 하지 말고 부모에게 순종하라, 부모에게 공경하라. 이 말은 너의 부모 앞에는 너의 고집도 꺾고 너를 죽일 줄 알고 억지로라도 순종할 줄 알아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녀로서 부모에게 올바른 자세다, 태도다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너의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하면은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너희들을 이 땅에서 잘 되도록 내가 복을 주리라 그랬습니다. 이 질서, 부모, 부모와 자식 간의 질서는 하나님이 정해 두셨죠. 이 질서를 무시하지 말아라 그럽니다. 이 영적으로 타락하면 이 질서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자식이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를 무시하고 이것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고 하나님의 형벌을 받을 죄입니다. 이것이. 이 죄가 들어가면은 누구의 지배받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자기가 왕노릇하고 자기가 주인 노릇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하고 싶지 간섭받기를 싫어하고 누구 아래서 복종하는 거 싫어합니다. 오늘날 시대에 자식이 부모에게 공경하고 순종하고 억지라도 해야 되는 이것을 하지를 못하는 것을 보면은 이것은 죄에서 오는 타락한 모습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장차 천국에 데리고 가실 하나님 아버지를 마땅히 섬겨야 되고 마땅히 공경해야 되고 그것이 내 생각에 맞든 안 맞든 그 질서를 잘 지켜나가는 자는 영원히 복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질서가 다 무너지고 우리는 다 평등하다, 다 평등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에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전부 다 무시해버립니다. 가정에는 가정의 대로 질서가 없어졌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질서가 없어졌고 스승과 제자의 관계에 질서가 없어졌어요. 이것이 전부 죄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타락한 모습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재앙을 받는 것이지 잘되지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질서를 무시한 것은 그 질서를 주신 하나님을 무시한 죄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사사기 특징이 뭐라고요? 그 시대에 왕이 없으므로 자기가 섬겨야 할 자기 위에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왕노릇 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세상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예수님의 그 죄패가 무엇이요? 죄가 무슨 죄였습니까? 왕이라고 하는 죄패입니다. 우리에게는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하고 십자가에서 죽였는데 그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우리 인간이 스스로가 왕이지 내 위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생애를 마감할 때 그가 외쳤던 신앙 고백이 있지요. 나와 내 집은 대대로 여호와를 섬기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섬겨야 할 분이 누군지, 내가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될지, 여러분 그 질문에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확실한 답을 여러분이 가지시고 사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말씀처럼 주님께서 심판하실 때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맡기리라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충성, 내가 충성을 누구에게 바쳐야 할 것인지 대상이 분명히 계셔야 됩니다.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나의 주님이 나의 왕이심을 알고, 즉 내가 섬겨야 할 뿐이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나의 길이요, 그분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 나의 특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러한 삶에 충실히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